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서 아름답고 빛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며 어느 곳에 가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받들어 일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날마다 더 큰 믿음 주셔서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, 하나님 아버지, 이 세상의 그런 풍조에 우리가 휩쓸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시며, 하나님 살아있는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오늘은 가정의 달입니다. 우리 대도의 모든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믿지 않는 가정들이 없도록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들, 남편과 아내와 우리 자녀들, 우리 부모들 꼭 우리가 복음 전하여 온 가족이 함께 같이 예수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가족을 전도하는 것이 참 어려운 줄로 압니다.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가 기도하며 온 가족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천국 가는 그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꼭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가정에 편안하지 않은 가정들이 많이 있다는 그런 언론의 보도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도 그렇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부부가 또 부모 자녀가 늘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가정이 화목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, 우리 또 자녀들은 부모를 또 사랑하고 존경하고 부부가 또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부모는 자녀들을 늘 또 사랑으로 잘 돌볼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학대받는 가정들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아버지, 이 나라의 우리 어린이들이 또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러한 법과 제도가 마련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특별히 우리 대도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어느 가정이든지 불편한 가정이 없게 하여 주옵시며 늘 언제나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사랑과 믿음과 화평으로 하나 되는 그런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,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우리 태국의 이국찬 선교사님 그 선교지를 늘 기억하며 기도합니다. 우리 디디복지재단을 또 세우고 그곳에서 우리 드림교회가 또 힘차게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, 우리 한인 어, 교인들과 그리고 태국 교인들 모두가 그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스위스의 김명환 선교사님 그 사역을 기억하여 주옵시며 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또 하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또 인도네시아의 공성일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인도네시아의 그 하는 신학고등학교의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쿠바의 이범찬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그곳에서 또 귀한 사명, 사명들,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늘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재정적으로 후원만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늘 기억하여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우리가 또 품고 함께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. 주의 말씀이 우리의 또 심령에 잘 새겨들게 하시고 오늘의 기도 제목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